제이 회 별빛 사투리 경연대회가 영천교육문화센터에서 열렸습니다. 경북도가 영주국민체육센터에서 육이오 전쟁 육십칠 주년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제십오 회 한국산림경영인대회가 영양문화체육센터에서 열렸습니다. 경북도가 가뭄 피해 최소화에 총력 대응한다고 밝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경북 소식입니다. 지역 언어의 우수성을 알리고 계승하기 위한 제이 회 별빛 사투리 경연대회가 지난 이십삼 일 영천교육문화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잊혀져가는 우리 지역 고유 방언을 사투리 경연대회를 통해 전통문화의 원형을 보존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주식회사 채널경북 주최 경북동부신문사와 영천인터넷뉴스가 주관한 이번 별빛 사투리 경연대회에는 초중고, 일반인, 다문화 가정 등이 참여해 열띤 경연을 펼쳤습니다. 초등부 열세 개 팀, 중등부 네 개 팀, 다문화 및 일반 여섯 개 팀 등 총 스물세 개 팀이 참가한 이번 대회는 영천 지역 사투리를 사용해 자유소재로 재미나는 꽁트 형식으로 이야기를 전개해 관중들에게 많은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경북도가 지난 이십오 일 영주 국민체육센터에서 육이오 전쟁 육십칠 주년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김관용 경북도지사, 최교일 국회의원, 박화진 경북지방경찰청장, 장옥현 영주시장을 비롯한 기관단체장과 참전용사, 보훈단체, 군인, 학생 등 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호국 감사 위안 공연과 육이오 동영상 시청을 시작으로 최근 인증된 경북도 내 생존 육이오 참전자 세 명에게 대통령 명예 국가유공자 증서를 전수했습니다. 이어서 호국 보훈의 달 유공자에 대한 표창, 환영사, 기념사, 편지 낭송, 호국노래 합창, 육이오의 노래 제창, 만세 삼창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경북도가 이십삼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 대구 엑스코에서 제십칠 회 대한민국 한방 엑스포를 개최했습니다. 올해로 십칠 회째를 맞는 대한민국 한방 엑스포는 한의약 산업의 재발견이란 주제로 국내 백여 개 업체와 기관단체가 참가했습니다. 각종 한방 제품과 정보들을 한자리에서 접할 수 있으며 단순히 보고 즐기는 수준에서 벗어나 관람객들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유익한 부대 행사들이 다양하게 준비돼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번 한방 엑스포는 한약재관, 한방화장품관, 한방병원 의원관, 한방건강식품관, 기관단체 협회관, 한방체험관 등 여섯 개 분야로 전시됐습니다.
경북도와 고령군이 지난 이십이일 엑세스바이오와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체결로 엑세스바이오는 고령군 쌍림 농공단지 내 육천육백십일 제곱미터 부지에 삼천만 불을 투자해 말라리아 질병 진단키트와 진단기기 연구시설, 대규모 생산체제 공장을 건설하고 칠십여 명의 신규 인력을 고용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엑세스바이오 코리아가 고령 지역에 완공되면 말라리아 질병 진단키트와 뎅기열, 에이즈 진단키트 등 본사에서 생산하는 모든 키트를 생산하게 되며 미국 본사와 역할 분담을 통해 아시아 시장 진출의 시너지를 극대화할 수 있는 거점 지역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제십오 회 한국산림경영인대회가 지난 이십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영양문화체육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산림 분야 기술 교류 및 정책 제안 등 산림산업의 미래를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십이일 열린 개회식에는 우병윤 경제부지사, 김용화 산림청 차장, 이석형 산림조합 중앙회장 등 많은 내빈들이 참석한 가운데 도립국악단의 공연, 우수 임업인 표창, 산림경영 정보 공유를 위한 특별 강연 등이 열렸습니다. 둘째 날에는 자연 생태마을 탐방, 산림경영인 종합 토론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마련돼 새로운 정보 교류와 회원 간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상주 영천 고속도로 개통 기념 영천 온더하이웨이 걷기 마라톤 대회가 지난 이십사일 열렸습니다. 영천시 체육회와 전국 마라톤협회가 주최한 이날 대회는 전국적으로 사천이백여 명의 마라톤 매니아들과 시민들이 참가했습니다. 참가자들은 고속도로에서 평생 한 번만 달리고 걷는 특별한 추억을 만들기 위한 레이스를 펼쳤으며 국민 마라토너 이봉주 선수가 오 킬로미터 구간을 시민들과 함께 달려 눈길을 끌었습니다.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출발 총성과 함께 레이스에 돌입한 마라톤 대회는 사 킬로미터 가족 걷기, 오 킬로미터 건강 달리기, 십 킬로미터, 하프, 풀 등 다섯 종목으로 상주 영천고속도로 상주 방면으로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구간에서 열렸습니다.
아, 상주 영천 고속도로가 개통이 되면은 영천은 사통팔달의 교통요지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 영천에 많은 기업들이 들어올 수 있고 또 관광객들이 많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 영천은 아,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을 받게 되고 또 우리 영천을 벗어나서 전 아, 경북 내륙 또 국가 전체 발전에 아마 교통교두보 역할을 할 것으로 아, 전망이 됩니다.
이날 전국 최초로 마라톤 출발 전 외승 이벤트로 스무 필의 말이 고속도로를 달리는 이색적인 장면을 연출해 말의 도시 영천을 한 번 더 알리는 계기가 됐습니다. 김영석 영천시장이 지난 이십이일 운주산 승마 자연휴양림에서 신규 공무원들과 트레킹 데이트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영석 시장은 이날 신규 공무원들과 즐겁게 대화를 나누며 휴양림 주변을 산책하고 함께 인증샷을 찍는 등 격의 없는 대화를 즐겼습니다. 영천시는 이십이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일박 이일간 신규 공무원 마흔여섯 명을 대상으로 신규 공무원 시책개발 워크숍을 가졌습니다. 창의적 시책개발을 위한 전문 강사의 수준 높은 교육으로 유연한 사고를 키우고 관내 주요 사업장 현장 견학을 통해 신규 공무원들의 신선하고 현장의 생생한 아이디어를 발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육이오 전쟁 제육십칠 주년 기념행사 및 안보결의대회가 지난 이십오일 영천시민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육이오 참전유공자회 영천시지회 주관으로 열린 이날 행사는 목숨을 바쳐 조국을 지킨 육이오 참전용사들의 희생정신을 기리고 전쟁이 남긴 상처와 교훈을 되새겨 국가의 소중함과 시민의 안보의식을 고취시키기 위해 개최됐습니다. 이날 육이오 전쟁의 참상과 교훈을 기록한 안보 영상 시청에 이어 육이오 참전용사 무공훈장 및 국가유공자 증서 수여, 모범 유공자에 대한 표창과 안보 다짐 결의, 만세 삼창, 군가 합창이 이어졌습니다. 경북도가 가뭄 피해 최소화에 총력 대응한다고 밝혔습니다. 김관용 도지사는 의성군 단북면 이연리 긴급 양수시설 설치 현장을 방문해 관계자로부터 가뭄 상황 및 추진 대책을 보고받는 자리에서 가뭄 피해 최소화를 위해 예비비를 긴급 투입하고 가뭄 피해 최소화에 만전을 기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경북도는 앞서 지난해 시월부터 봄철 농업용수 부족에 대비해 가뭄 대책비 이십이억 원을 지원해 관정개발, 양수기 설치 등으로 올해 삼월 말 농업용 저수지의 저수율을 평년 수준으로 끌어올려 영농기 용수 공급에 대비했습니다. 의성군이 지난 이십 일 의료용 인공관절 뼈 상용화 기반 구축을 위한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의료용 인공관절뼈 상용화 기반 구축 사업은 의성군의 건강산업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세포배양 이노베이션 허브센터 구축과 함께 경북도와 의성군이 경북 북부권 낙후 지역 경제활성화 대책으로 공동 추진하고 있는 핵심 전략 사업입니다. 이번 용역을 맡은 금오공대 산학협력단에서는 의성의 청정 환경을 기반으로 타이타늄, 스마트 의료기기, 쓰리디 프린팅 사업들과의 융합을 통한 의료용 인공관절 뼈 상용화 기술 확보 및 지역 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에 중점을 두고 용역의 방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의성군이 지난 이십일일 세계 권역에 찾아가는 맞춤형 복지 차량 세대를 전달했습니다. 이번에 전달된 맞춤형 복지 차량은 권역별로 배치된 맞춤형 복지팀이 권역의 구석구석을 찾아가는 방문 상담, 복지 사각지대 발굴, 생활 실태 확인과 긴급 지원 등에 활용됩니다. 또한 방문 상담이 잦아짐에 따라 위험 상황에 노출될 우려가 있는 복지 공무원의 안전을 위해 스마트워치도 각 세 대씩 보급했습니다. 의성군은 이천십육 년 칠월 안계권역을 시작으로 이천십팔 년까지 권역별 중심 읍면에 맞춤형 복지팀을 배치해 읍면 복지 허브화를 완료할 계획입니다. 경북 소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